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18년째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입니다. 자, 오늘은 5월 4일 현재 SK텔레콤에서 갤럭시A 시리즈들을 구입했을 때 어떤 할인을 받을 수 있고 또 어떤 구매 방법을 통해서 구매하면 좋은지 알려드리는 영상이고요. 오늘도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뒤이어서 나오는 최신 스마트폰의 할인 정보나 구매 관련 꿀팁을 자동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는 5월달 가정의 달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주간이긴 합니다. 왜냐면 5월 5일 어린이날과 5월 8일 어버이날 이렇게 좀 날짜가 있죠. 그런데 예전처럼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에 스마트폰을 이렇게 선물로 구입하는 비율은 많이 없긴 한데요. 그래도 갤럭시A 시리즈를 좀 구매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 그 중에서도 자급제가 아니라 SK텔레콤이나 뭐 통신사를 통해서 구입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영상을 잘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갤럭시A 시리즈 중에서 LTE 모델부터 확인을 해봤는데요. LTE 모델은 현재 갤럭시 A13, 갤럭시 A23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물론 갤럭시 엑스커버 5도 있긴 한데 스펙이 너무 좋진 않기 때문에 완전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아니면 최소한 A13이나 A23을 구입하면 좋은데요. 자, A13의 출고가는 20만원대 후반이고 A23의 출고가는 37만원대입니다. 보통 SK텔레콤 고객님들이 기기 변경으로 구입할 때 요금제만큼은 좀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 있지만 LTE에 그렇게 할인을 많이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단말 가격에 큰 할인이 없을 거예요. 보통 LTE 폰을 구매할 때는 선택약정 할인이라는 제도보다는 공시지원금 제도로 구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33,000원짜리 요금제를 쓰고 있거나 아니면 뭐 제 또래 부모님들이 만약에 보고 계신다면 19,800원짜리 어르신 요금제를 사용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게 만원대에서 3만원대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공시지원금이 보통 10에서 15만원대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굳이 공시지원금 제도로 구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자급제폰 사는 것처럼 출고가를 그대로 놓고 구매를 하면 되는데, 안타깝게도 기기 변경으로는 큰 할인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거의 출고가 구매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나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나는 정말 핸드폰을 실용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LTE 폰도 상관없고 통신요금도 3만원대 이상 난 싫다, 그러신 분들 중에서 KT나 LG텔레콤을 사용하고 있거나 알뜰통신사를 사용하는 분이 있다면 SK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하면서 구매를 하게 되면 A13이나 A23 같은 경우는 무료폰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가 아무래도 어버이날 주간도 있기 때문에 LTE 모델들의 정책 할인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KT나 LG 알뜰폰에서 SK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하면서 A13이나 A23 구매를 하게 되면 선택약정 할인 25% 받으면서까지 단말기 가격 2, 30만원대 되는 제품들을 무료로 살 수 있는 수준이기는 해요. 물론 이 영상을 보시고 가까운 집 주변, 직장 주변 매장 찾아갔을 때 제가 안내해드렸던 것처럼 선택약정 할인 25%도 받고 요금제도 뭐 만원대에서 3만원대 유지하면서 단말기 가격을 아예 없이 판매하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을 수는 있어요. 선택약정 할인 제도로 무료폰을 받고 요금제를 내가 원하는 걸 사용하면 가장 베스트한 구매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 정리를 하자면 A13이나 A23처럼 LTE 모델들은 SK텔레콤이나 뭐 KT, LG에서 기기 변경할 때는 뭐 그렇게 정책이 좋지 않기 때문에 굳이 기기 변경으로 구입할 필요는 없고, 혹시라도 KT나 LG 알뜰폰 쓰다가 SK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하면 출고가 전액을 할인받고 선택약정 25%까지 할인받을 수도 있는 혜택들이 있으니까 이런 걸 잘 이용해서 알뜰하게 구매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즘 가장 핫한 제품 갤럭시 A34에 대한 내용도 알려드릴게요. 갤럭시 A34의 출고가는 49만 9천원이에요. 뭐 저렴하다면 저렴하고 또 비싸면 비싼 편이긴 한데 49만 9,400원에서 여러분들이 SK텔레콤 고객이다, 그런데 기기 변경을 할 거다 이랬을 때 가까운 대리점에 가시면 5G 베이직이라고 해서 원래는 49,000원짜리 요금제인데 25% 할인 받아서 37,000원대에 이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데이터 제공도 8기가씩 해주고 다 사용해도 아주 느린 속도로 무제한을 제공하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이통 3사에서 나오는 요금제 치고 정말 가성비가 있는 요금제이기는 한데요. 그렇게 5G 베이직이라는 요금제를 쓰면서도 출고가 49만 9,000원에서 보통 20%에서 많으면 30%까지 할인이 가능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현재 자급제에 판매되는 기계의 기계가격이 40만원대 초반 정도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내가 잘 할인받고 구매를 하면 뭐 30만원대 중반에서 39만원까지 그 정도 사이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A34를 구매해야겠다 해서 SK 공식 대리점 가서 여러분들이 그냥 가서 설명만 듣지 마시고요. 어디서 보니까 이 정도 할인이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다 얘기하시면 아마 판매자들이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할인을 제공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이 원래 4월달, 3월달까지만 해도 A33이나 뭐 A34 이런 제품에 내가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뭐 5만원대, 6만원대, 뭐 7, 8만원대 요금제를 사용하는 분이 A34를 산다고 했을 때 할인의 제한이 있었어요. 많아봤자 10에서 15만원 정도 할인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뭐 SK텔레콤에서 조금 더 고가 요금제의 리베이트를 많이 실는 추세예요. 그래서 저희 쪽 이제 백마진이라고 하는데 마진 자체가 거의 30만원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5G 레귤러나 레귤러 플러스 이렇게 69,000원에서 89,000원 정도 요금 쓴다 이러면 아무래도 한 20에서 25만원 정도까지도 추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 정도 요금 구간을 쓰시는 분들은 굳이 자급제를 구매해서 사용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SK 대리점에서 내가 A34나 이런 핸드폰을 구매하고 단말기 가격을 바로 내면 안 되는 줄 알고 있는데 상관없이 모두 여러분들의 신용카드나 현금으로 다 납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현금으로 그냥 납부를 하게 되면 세금 계산서를 받는 게 되게 불편해요. 현금 영수증이 진짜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린 요금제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의 온가족 할인 뭐 30%든 아니면 복지 할인이나 보통 65세 넘으시고 기초노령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12,100원까지 통신요금을 할인을 받기 때문에 이번 어버이날에 우리 엄마 폰이 조금 낡았다, 그런데 뭐 A13이나 A13 같은 LTE 폰이 아니라 조금 성능 좋은 가성비 정말 좋은 폰을 해드리고 싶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방수방진도 되고 카메라도 정말 좋은 폰 해드리고 싶다면 A34를 적극적으로 알아보시고 현명하게 구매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5G A 시리즈 같은 경우는 통신사 이동하는 혜택보다 기기 변경하는 혜택이 좋아요. 그래서 기존에 그냥 내가 SK텔레콤을 사용하고 있다면 굳이 타사는 확인할 필요는 없고요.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가격 좀 맞다 이러면 구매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갤럭시 퀀텀 3가 이제 정말 막바지 할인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갤럭시 A54라고 해서 퀀텀4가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퀀텀3의 재고 소진이 몇 달 전부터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퀀텀3를 구매를 할 거면 그냥 A34를 구매해서 쓰는 게 더 낫다고 봐요. 왜냐면 디자인적인 면이나 여러 가지 그 느낌 자체가 A34가 퀀텀3보다 더 좋고 더 신제품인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거든요. 그리고 퀀텀3를 구매할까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조금만 기다렸다가 A54, 즉 퀀텀4가 출시가 되면 사전 예약을 하고 구매를 하면 좋고요. 또 처음에 출시 초반에는 사실 할인이 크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A 시리즈는 가성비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다면 퀀텀4가 출시된 후 한 달 정도만 기다렸다가 구매를 하면 출고가에서 뭐 20에서 30%는 충분히 할인을 받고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5월 5일 어린이날이잖아요. 여러분들의 자녀들한테 스마트폰을 선물해주고 싶다 이랬을 때 개통하면 좋은 모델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초등학교 1학년이나 7살 정도한테 위치 조회되고 부모님하고 카톡 할 수 있고, 엄마 아빠가 우리 아이가 유튜브나 뭐 인터넷에 노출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이러면 SK텔레콤의 잼 부모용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웬만큼 다 차단도 가능한데요. 뭐 초등학교 1학년이나 7살 정도 되면 SK텔레콤의 잼 포켓몬폰이라는 게 있어요.
이번 2월부터 4월까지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한 제품인데, 자, 포켓몬의 캐릭터가 그 폰의 케이스에 딱 들어가 있고 정말 초등학교 1학년들이 좋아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무료폰으로 살 수 있거든요. 보통 요금 19,800원 되면서 뭐 통화나 이런 거는 부모님하고 무제한 통화할 수 있고 별도 1시간 들어가고 문자는 또 무제한이기 때문에 뭐 카톡이나 인터넷을 내가 못하겠다 해서 아이가 불편할 일은 크게 없을 거예요. 무료폰으로 구매하면 좋을 것 같고, 조금 우리 아이가 포켓몬폰 같은 건 좀 너무 어려 보인다, 별로 안 좋아한다 이러면 갤럭시 A23 LTE 모델을 구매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모델 같은 경우도 역시 초등학생 19,800원짜리 요금제를 쓰면서 기계값을 전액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신규 가입이나 통신사 이동 같은 경우는 무료폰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갤럭시 와이드6라고 해서 A136으로 시작하는 단말기인데, 사실 조금 뭐 제 또래나 한 50대까지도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A13 LTE 모델과 거의 유사한 성능인데 그 내장 메모리만 128기가로 나오기 때문에 조금 무겁고 용량만 크고 배터리 오래가는 기계이긴 한데, 갤럭시 와이드6는 그냥 대표적으로 효도폰에 속합니다. 그래서 뭐 게임을 하기에는 많이 부족할 거고, 다만 이제 어른들이 유튜브 영상 보시고 그냥 편안하게 카톡 정도 하시는 데는 무리 없는 폰인데요. 와이드6의 출고가가 30만원대 초반인데요. 이번 달에 구매를 하시면 낮은 요금제를 사용하셔도 꽤나 큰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선택약정 할인 제도로 내가 25% 요금 할인 받고 요금제 뭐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만 5G 최저 요금제 쓰고, 요즘에 5G 시니어 계열 요금제가 다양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뭐 4, 5개월 정도 지나서 매장과 약속한 요금제 유지 기간이 끝나면 요금제를 많이 하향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단말기 가격도 30만원대 초중반 되는 원래 출고가에서 아마도 10만원대 근처로도 구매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부모님들이 조금 가성비 더 있고 더 알뜰하고 통신요금 많이 나오는 거 정말 싫어한다 이러신 분들은 와이드6를 한번 알아보고 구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항상 소비는 현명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현명한 소비를 위해서 특히나 휴대폰에서 현명한 소비를 하고 싶다면 지금처럼 폰킴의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휴대폰 구매 시점 잘 보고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갤럭시 A 시리즈 5월 4일 현재 분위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5월 갤럭시 S 시리즈나 플립이나 폴드의 분위기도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